술래잡기, 고무줄놀이, 말뚝박기, 망까기, 말타기, 놀다 보면 하루는 너무나 주세요.
좋아요와 구독 눌러주세요. 하고
더 올라가. 아이, 나무 말고 저, 저 꼭대기로 올라가. 어? 혜인이처럼 올라가. 더 올라가.
왜 여기서? 어디 쪽으로야?
오른쪽으로. 어? 자, 왼쪽으로 올라가. 왼쪽으로. 아니, 왼쪽. 그래, 그렇지. 그쪽으로. 그리 이쪽으로 내려와. 세준아. 어, 그다음에 목사님 쪽으로 내려와. <laughs> 혜인아, 그래, 내려와. 이쪽으로. 그렇지. 목사님 보고 내려와. 세준아, 목사님 쪽. 오른쪽, 오른쪽. 아이, 그쪽으로 다시 내려와. 그쪽으로. 하, 요것들.
인형아! 인형이는요? 오늘 미스터 버스는요.
엄마도 엉덩이를 먹어야 돼서. 이렇게 가요? 여기 건너야 돼요?
응?
얘들아, 이거 쉽지? 맞아, 이건 쉽지. 꼴레기 녀석. 맞아. 웅이, 뿌시. 말랑아, 가져. 너무 쉽잖아. 맞아, 맞아. 너무 쉽잖아. 찌찌찌, 너무 못생겼어. 너무 못생겼어. 야, 비켜봐. 나 운전할 수 있어. 찌찌찌. 안 돼. 안 좋아졌어.